내가 콘텐츠다. 과일장수 제이스미슨입니다. 어, 상주, 지금 여기는 상주입니다. 상주시 외남면에 지금 와 있고요. 어, 최고령, 상주시 최고령 감나무 촬영을 했었죠. 거기에 인접한 어, 상주 곶감 공원을 한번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날씨가 상당히 좋네요. 여기는 곶감 마을이라는 곳이 이제 지정이 돼 있어 가지고, 잠시만요. 어, 아, 잘 안 보이겠구나. 어, 이게 감, <laughs> 사실 감나무인지도 <laughs> 사실 잘은 모르겠는데 나무들이 참 많아요. 이게 꼭 반드시 제가 다시 한번 감나무가 열릴 때 이곳은 꼭 방문을 해서 어, 그 광경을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은 어, 곶감 공원으로 가는 길입니다. 곶감 공원을 이제 올라가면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일찍 왔어요. <laughs> 사람이 <laughs> 많으면 좀 촬영이, 촬영을 잘 못할 것 같아 가지고 사람이 많이 없다면 그 실내도 한번 촬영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요렇게 어, 상주 곶감공원 입간판이 크게 나와 있습니다. 어, 하트, 하트 안에 감이 <laughs> 탁 열려있는 참, 어, 조각품들, 이 조형물들 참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음, 가까이 한번 가볼까요? 다행히 지금 사람은 그렇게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오늘은 일요일이고 한 열 시, 오전 열 시쯤 됐습니다. 제가 좀 일찍 출발을 했어요. 아유, 여기서 <laughs> 사진 촬영하면 좋겠네요. 자, 이제 옆으로 나 있는 계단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곶감공원 안내도입니다. 솔직히 요거 촬영 끝내고 그냥 끝낼까? <laughs> 농담입니다, 여러분. 상주 곶감공원은 쭉쭉쭉쭉쭉 쭉쭉쭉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어제 촬영했던, 어, 어제 올려드렸던 하늘 아래 첫 감나무 이야기도 나와 있고요. 네, 여기 보시면 어, 특산물 판매장, 바로 옆에 특산물 판매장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놨네요.
그 다음에 감락원, 감락원도 지금 저쪽에 보이시는 건물, 아, 상당히 크게 만들어 놨네요. 주로 요 감락원 안에를 좀 이제 촬영을 해야 되는데 어쨌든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아홉 시 반에 오픈이라고 지금 홈페이지에는 안내가 되어 있는데요. 자, 잠시 주변을 한번 보여드리면 여기 아마 뭐 분수대가 나오는지 광장 같은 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포토존 보이고 초가집도 보이고 원두막, 그 다음에 잔디밭으로 언덕을 쫙 조형을 잘 해놨습니다. 조경이죠. 예. 올라와 보겠습니다. 예, 지금 건물 안으로 들어왔는데 문은 열려 있고 이 불들이 꺼져 있어 가지고 지금 운영을 안 하는 건가 이 생각은 하는데 지금 사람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구경해도 되는지 물어보려고 했는데 안 보이네요. <laughs> 촬영하는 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어린 아이가 울음을 그쳤다는 이야기에 나오는 그 호랑이 곶감이고 밑에 호랑이, 새끼 호랑이 아주 귀엽습니다. <laughs> 이 층에 뭐 곶감 이야기 게임 요런 체험하는 데가 있는 것 같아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계단을 올라갑니다. 아, 예, 맞습니다. 아, 지금 전시관이라고 해야 되나요? 상당히 잘 만들어 놨네요. 와, 여기 유리 눈으로만 감상하라고 돼 있어요. 예. 이게 곶감 색깔인가 봅니다. <laughs> 어, 창문에 이렇게 햇빛이 약간 노란빛이 나는 그 판넬로 해놓으니까 참 특이하네요. 다행히 지금 안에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촬영을 한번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참 이런 것들이 디자인을 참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 쭉 여기 주렁주렁 매달려 있는 감들이 보입니다. 거의 상주시가 전국 곶감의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 생산을 한다고 이렇게 저는 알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곶감 가공하는 사진들, 요런 저런 사진들이 다 쭉 하면서 나와 있습니다. 쭉 감의 종류들도 나와 있고요. 여기 보면 상주 둥시입니다. 주로, 어, 제 주력 품목이죠. 이제 상주 둥시, 상주 둥시 품목입니다. 품종이죠. 품종. 하, 이 주변을 곶감 색깔로 테두리 같은 거 이제 색깔을 꾸며 놓으니까 참 예쁘네요. 곶감이 색깔이 참 곱습니다. 요렇게. 네, 이제 여기에는 이제 어린 아이들, 자녀분들, 자녀들을 대동해서 뭐 이렇게 우리 아이들이 재밌게 즐길 수 있고, 아, 이제 사람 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laughs> 지금 슬슬 떨려오기 시작하는데 하는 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요런 데는 요 무슨 항아리 같이 돼 있어. 아, 호리병이라고 나왔군요. 마법의 호리병. 아, 와, 요런 거 참 저도 나이를 먹긴 먹었나 봅니다. 이, 이런 거 보니까 이거 만드는데 얼마 들었을라나 이 생각밖에 먼저 드네요. <laughs> 항아리 속으로 숨어보세요. 호랑이 할머니의 장독대. 옛날 그 곶감, 아, 이것도 무슨 연관이 좀 있는가 봅니다. 아, 아무래도 어린이들 친화적으로 만든, 어, 어, 감락원, 어, 지금 뭐 전시관 뭐 요런 건물인 것 같은데 어린이들 위주로 많이 갖추어 놓은 것 같아요. 한번 어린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어, 한번 들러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어, 뭐 들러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를 조금 넘어서, 어, 추천도 합니다. 어, 아이고, 여기는 뭘 되게 잘해. 아, 가는 길이 없구나.
이렇게 커다란 감 조형물 안에 어린아이들이 뭐 재미있는 체험을 할 수 있는, 여기는 브이알 같은데, 네, 그렇습니다. 아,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 <laughs> 혼자 이렇게 또 오다 보니까 좀 <laughs> 텐션이 팍팍 끌어올리고, 우리 아유 권 대표가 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laughs> 권 대표가 요즘 좀 많이 바빠가지고 저하고 같이 못하고 있습니다. 예, 감락원 구경을 끝으로 저는 이제 건물에서 나가보려고 합니다. 엄청 잘 만들어 놨어요. 개인 생각으로는 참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뭐 곶감 좋아하시고 또 곶감 구매하시러 뭐 상, 아니면 상주에 오실 일이 있거나 하신 분들은 한번 들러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저는 이만 내려가서 뵙겠습니다. 네, 저는 상주 곶감공원 구경을 끝내고 이제 밖으로 나왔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일부러 상주를 왔어요. 물건을 사러 온 게 아니라 어 좀 유튜브 활동도 좀 많이 하고 싶고 구독자분들도 좀 많이 <laughs> 좀 늘리고 싶고 하는 욕심에 혼자 상주로 달려왔습니다. 아, 내용이 아직 좀 초보다 보니까 부족한 부분들이 많네요. 이게 혼자 이렇게 막 스스로 많이 느껴집니다. 이런 건, 이런 것들이 부족하다는 부분이. 그래도 어, 저는 과일을 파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저의 강점을 내밀어서 어, 뭐 구독 이벤트 등도 많이 하고 어, 그렇게 해서 또 어, 여러분들과 좀 더 많은 소통을 좀 해보고 싶은 그런 계획이 있습니다. 예, 한번 그러한 것들은 좀 더 이제 다양하게 이제 생각을 해보고 검토를 해서 어, 이제 딱 영상 때, 다음 영상 올릴 때, 아니면 뭐 지금 요번 영상에서 댓글을 댓글로 이렇게 안내를 드리거나 그런 방법으로 어, 여러분들께 꼭 하게 될 경우에 꼭 안내를 드리고 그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음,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고 항상 좀 지켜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기존의 구독자님도 어, 재구매, 그러니까 구매를 통한 어, 이벤트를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어, 제 사이트 오셔서 어, 구매를 하신 다음에 어, 구독자인데 뭐 어, 이벤트 응모합니다 이렇게 뭐 문자 보내주시거나 하면 또 저희가 뭐 소정의 어, 감사 사은품을 같이 이렇게 보내드리는 그런 방식으로 좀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내용은 그렇고요. 어, 예, 누추한 채널 <laughs> 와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저는 이만 음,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